안녕하십니까. 식생활안전과 김성희입니다. 봄 신학기를 맞이하여 초, 중, 고등학교 주변 판매식품의 안전관리를 위해 조리 판매업소를 대상으로 오는 2월 27일부터 3월 10일까지 위생점검을 실시합니다. 점검 대상은 어린이들이 즐겨 먹는 과자, 떡볶이, 오뎅 등을 판매하는 학교 매점과 학교 주변 문방구, 분식점 등 34,000여 개소입니다. 이번 위생점검과 함께 조리업소를 대상으로 위생마스크, 위생모, 뚜껑 달린 쓰레기통 배포 등 학교 주변 식품 환경 개선을 위한 캠페인도 지속적으로 전개할 계획입니다. 식약처는 이번 위생점검을 통해 학교 주변 어린이 기호식품 조리 판매업소의 위생관리 수준을 강화하여 어린이와 학부모 등이 안심할 수 있는 식품 환경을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